지우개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버튼은 어, 이렇게 락을 걸어 두시면 안 되고 락을 푼 상태로 두십니다. 그리고 숫자를 일단 몇 번 클릭할 건지 설정하기 위한, 어, 위한 횟수를 적어 놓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이렇게 클릭을 하면 전체가 지워져요. 그죠? 전체가 지워지지 않고 부분적으로 지워질 수 있도록 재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위에 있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이렇게 지워보면 어, 어느 정도 깔끔하게 지워지고 있어요. 이때 한 번 더 클릭한 상태에서 지우면 번지죠. 또 클릭한 상태에서 지우면 번지고, 또 클릭한 상태에서 지우면 번지고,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잘 지워질 때까지 눌러주는 겁니다. 이게 지우개 설정이에요. 어느 정도 잘 지워지는 것 같다면 더 이상 누르지 않아도 되는데 한 번만 더 눌러볼게요. 음, 잘 지워지는 것 같은데요? 그죠? 이제 그만할게요. 일곱 번 눌러서 잘 지워지게끔 설정이 됐습니다. 다 지우고 잘 지워진다. 호이. 한번 마지막 웃는 얼굴만 지워볼까요? 지워서 네. 음, 지워지는 거 확인할 수 있죠? 네. 잘 지워집니다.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좀 희미해져요. 지우고 나서 손가락을 떼면 다시 선명해지죠. 네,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, 락을 건 상태에서는 만약에 지우개를 누르고 지우면 번집니다. 왜냐하면 락 자체가 어, 지워지지 않도록 해놓은 거기 때문에 부분 지우개도 같이 되지 않고 압력에 의해서 번지게 돼요. 그러니까 락을 풀어둔 상태에서 지우개를 이용하셔야 합니다. 네.